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요 유튜브를 연 이유는 연말연시간 되면 그런 얘기들 많이 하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게 이렇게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러는데 건강하게 복을 어떻게 받느냐 이 말이에요. 근데 경북 의성에서 어떤 학생이 질문을 했습니다. 학생이 뭐라고 했냐면, 건강하게 장수할 수 있는 식사 방법은 없나요? 라고 학생이 질문을 딱 찔러버립니다. 그래서 제가 숨이 탁 막혔어요. 나이 드신 분 같으면 그냥 그러려니 둥글쉽게 넘어가지만 건강장수식을 딱 찔러버리니까 제가 아주 일순간 당황했어요. 그래서 오늘 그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 아기를 출산하고 나면 미역국을 100일 동안 먹습니다. 아주 질리도록 먹죠. 그러면 미역국이 아기 난 엄마에게, 산모에게 좋으니까 먹는 거 아닙니까? 아주 단적으로 해서 아기 난 엄마가 먹어서 좋은 거라면 평상시에 미역국을 먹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은 안 해봤냐 이게. 그래서 평상시에 미역국을 자주 먹는 것이 건강식입니다 라고 답변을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미역이나 김, 다시마 이런 것들을 자주 먹다 보니까 갑상선 질환이 적습니다. 그런데 외국인들은 이러한 미역국, 김, 다시마 이런 것들을 잘 먹지 않아요. 그래서 그네들은 갑상선 질환이 많습니다. 우리보다 훨씬 많아요. 또 특이한 것은 그래서 그 사람들은 미역, 김, 다시마 이런 걸 안 먹기 때문에 요드 결핍증이 발생해요. 그게 갑상선 기능 저하나 기능 항진 이런 질환들이죠. 그래서 외국인 식탁 위에는 요드염이 반드시 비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미역국, 김, 다시마를 먹어서 이런 요드 결핍증을 예방하고 있는 이러한 식단이라고 하니 얼마나 합리적이고 과학적이냐 이게. 그러면 이런 미역이나 김, 다시마 같은 이런 해조류에 들어있는 이런 성분들은 어떤 게 있느냐 이게. 요드, 철분, 칼슘, 그 다음에 비타민 A, 비타민 B2, 그 다음에 알긴산. 요 알긴산은 혈압 강화 작용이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미역국을 먹으면 뭐가? 혈압이 낮아진다. 혈압이 낮아지면 당뇨병도 예방할 수 있다. 동맥경화도 예방할 수 있다. 심혈관 질환을 예방할 수 있다. 다 얘기할 수 있는.
그럼 미역국이 구수한 맛이 나죠. 이건 글루타민산입니다. 그래서 일본에서 연구한 거죠. 이건 글루타민산 나트륨. 그래서 이걸 조미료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미역국, 김, 다시마 이런 해조류가 이런 우리가 주변에 많지만 이런 것을 자주 먹으면 어떤 효과를 얻을 수 있기에 장수식이냐라고 얘기할 수 있냐라고 또 이렇게 또 깊이 있게 애국가 2단계를 그 학생이 또 부를 겁니다. 그래서 그걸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해조류를 먹으면 우리 몸에서는 동맥경화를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다. 동맥경화가 진행되고 있는 것은 좌우측 팔혈압을 재서 수축기 혈압입니다. 앞에 거 120에 80, 앞에 걸 비교해서 120에 80 요 앞에 거를 재서 좌우측을 재서 차이가 10 이상 120, 140 그럼 20 차이 나죠. 이 사람은 어딘가 동맥경화가 많은 쪽에 동맥경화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미역국을 자주 먹는 것이 좋다. 왜? 동맥경화를 예방하고 치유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두 번째, 미용식입니다. 특히 모발에 관한 문제가 생기신 분, 머리가 빠지거나 흰머리가 나거나 그 다음에 머리가 푸석푸석하거나 뻣뻣하거나 머리끝이 갈라지거나 잘 빠지거나 이런 분들은 이런 신장 기능이 약해서 나타나는 증상이에요. 그래서 이 해조류는 신장 기능을 또 보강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피부 이뿐만 아니라 미용식에 특히 모발에 관련된 미용식, 머리털 관련된 건 또 아주 좋은 효과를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치아와 뼈다귀 골격을 튼튼하게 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치아, 골격, 골수 이건 전부 다 신장과 연관이 되어 있어요. 신장 기능이 약하면 치아가 이게 다 망가지고 또 이 치조골, 이 잇몸도 다 망가집니다. 이런 분들은 다 신장 기능이 약하다고 보면 됩니다. 또 가끔가다 뭐 뼈다귀 잘 부러지거나 그 다음에 골절, 그 다음에 이런 환자들은 신장 기능이 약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치아 골격을 보강하기 위해서는 미역국을 자주 먹는 것이 좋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혈액 산성화를 막는다. 혈액이 산성화되면 혈액순환 장애가 발생하면서 암, 고혈압, 당뇨, 고지혈, 비만, 뚱땡이 뭐 이런 성인 질환이 생깁니다. 그런데 이런 해조를 먹으면 여기에 있는 알칼리성 소금이죠. 천일염이 몸 안에 산성도를 중화시켜서 약 알칼리화, 즉 7.3에서 7.45의 약 알칼리화를 맞추기 때문에 성인 질환이 예방됩니다. 참고적으로 이 천일염의 이러한 pH 수소이온 농도는 9.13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산성화된다는 거, 9. 우리 몸의 이 pH는 1에서부터 14까지, 그죠? 7 이하가 산성도가 높은 거죠. 그래서 산성도가 낮은 사람들은 달콤한 음식을 많이 먹거나 이런 인조로 만들어진 식품 첨가물을 많이 먹으면 이게 체액이 산성도로 기웁니다. 그러면 혈액순환 장애가 되면서 이런 몸에 다양한 병이 생깁니다. 이걸 예방하고 치유하는 음식이 알칼리도가 높은 9.13에 천일염으로 만들어진 간장, 된장, 고추장, 장아찌, 그 다음에 뭐 절임 음식, 새우젓 이런 것들을 자주 먹는 것이 이러한 혈액의 산성도를 막고 성인질환을 예방하는 좋은 보약 음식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히스테리, 노이로제가 이렇게 자주 발생하는 사람들은 이런 해조류 음식을 자주 먹으면 히스테리를 줄일 수 있고 노이로제를 예방할 수 있는 이런 좋은 음식입니다. 그래서 히스테리도 신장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짜증 많이 섞인 것은 혈액순환과 수분 조절이 안 되실 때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그런데 이런 해조류를 먹으면 신장 기능이 좋아져서 혈액순환과 수분 조절 능력이 보강되기 때문에 기분이 좋아지고 짜증이 좀 줄어듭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빈혈을 예방하고 식욕을 촉진한다. 식욕을 증진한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빈혈이라는 것은 몸속에 적혈구 철분이 부족한 거죠. 이것은 골수에서 만드는 피가 불균형을 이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에 이런 배합 비율이 틀려도 이렇게 오고, 또 혈액 내에 불필요한 노폐물이 많아도 이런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 혈액량이 부족해도, 혈액량이 부족하다는 것은 골수에서 피를 생산하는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 골수에서 피를 생산하는 기능이 잘 되고 안 되고를 감시 감독하고 원료를 지원해 주는 게 콩팥이에요. 그 콩팥은 짠맛이 보충될 때 힘을 받습니다. 그래서 해조류의 찝찝한 맛이 들어갈 때 신장 기능은 좋아져요. 그 중에 다시마, 김, 미역국입니다. 그래서 미역국을 먹으면 빈혈을 예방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 애기 엄마들이 애기를 낳고 나서 부족했던 이런 혈액을 보충하는데 가장 좋은 음식이 미역국입니다. 그래서 100일 동안은 주야장창 그냥 마르고 닳도록 끓여 먹는 게 이유가 있는 겁니다. 또 식욕 증진. 이 식욕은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혈액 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입에 넣지 않습니다. 왜? 뽑아내질 못하기 때문에 입에 넣지 않는 거죠. 여기 침샘, 이하선, 설하선, 악하선 여기 침샘에서 침을 분비시키지 않습니다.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그래서 이 신장 기능을 보강해 줌으로써 식욕을 촉진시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혈압을 강화한다. 아까 했던 알긴산 혈압 강화작용, 혈관 수축과 이완을 원활하게 해서 혈압을 떨어뜨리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혈압이 떨어진다는 것은 뭐 암, 고혈압, 당뇨, 고지혈 이런 것들을 다 정리할 수, 성인 질환을 예방하고 치유할 수 있는 효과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덟 번째는 갑상선 질환, 갑상선종을 예방하고 치유할 수 있다. 이건 요오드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미역과 김, 다시마에 있는 요오드가 우리 몸속에 들어가서 이 갑상선 그 요오드액, 필요한 요오드액을 조절 기능이 이렇게 조절 기능을 보강해 줌으로 인해서 우리 몸속에 체온을 조절하고 칼슘을 조절하는 이런 기능을 보강해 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홉 번째는 변비입니다. 이건 섬유질이 많기 때문에 똥이 잘 나옵니다. 아니, 똥이 잘 나오고 잘 먹고 잘 소화하고 똥 잘 싸면 최고의 건강식이지 뭐예요. 그죠? 이런 것으로 봐서 미역국을 먹는 것은, 산후에 미역국을 먹는 것은 아주 삶의 지혜가 담긴 아주 좋은 음식이 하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단점이라고 보면 이 세상에 모두 음양 오행론에 봐서 좋은 게 있으면 단점도 있으니까 그 단점은 단백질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단백질을 보충해 먹으면서 같이 먹는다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단백질을 보충하는 게 바로 이 미역국에다 소고기 절임을 넣는 거죠. 아니면 그 생선을 넣거나 거기에 굴 같은 거를 넣어서 같이 먹는다면 최고의 건강 장수식으로서 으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과유불급, 과유부족이죠. 지나치면 부족함만 못합니다. 그래서 섬유질을 또 너무 많이 섭취하면 또 소화불량이 생길 수도 있다. 주의하시면 됩니다. 그러나 일반 밥 먹으면서 먹는 것은 별 문제 되지 않습니다. 동양의학적으로 보면 해조류는 음양오행상의 수로서 신장방광 기능을 보강하는 이런 효과를 가집니다. 보강한다는 건 기능을 활성화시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특히 겨울철 같은 때는 신장방광 기능이 이렇게 저하되는 계절입니다. 계절적으로. 이때 미역국을 먹는 것은 그야말로 최고의 계절의 보약이고 이런 장수식으로서 아주 으뜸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정리 말씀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장이 혈압 조절, 혈액 이런 혈액순환을 통해서 신장에서 혈액순환을 하면서 20초마다 한 방울씩 이렇게 오줌을, 노폐물을 떨어뜨리는 이런 기능이 있어서 우리 몸속에 노폐물을 분해 배출하는 이런 역할도 하고 수분 조절도 하고 해서 혈압을 조절하는 이런 기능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할 때 에너지 부족이죠. 그래서 신장 기능을 보강하는 음식이 바로 해조류입니다. 그래서 겨울에 먹는 미역국이야말로 학생이 질문했던 최고의 건강장수식. 그래서 연말연시를 기해서 왜 뭐 건강하시고 뭐 하시고 그때 미역을 같이 보내드리면서 이렇게 건강하게 드시고 겨울 내시면 아마 내년도 여름에 건강하게 또 이렇게 한 해를 보내실 수 있을 겁니다 라고 한다면 더 좋은, 진짜 그야말로 무형적 유형적인 건강을 비는 이런 메시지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보면 이렇게 좋은 내용을 가르쳐 드려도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1톤에 아는 것과 1톤에 아는 것보다 1g의 실천이 더 중요하다 한 얘기가 있습니다. 실천해야 됩니다. 근데 평상시에 미역국을 왜 안 먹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 이렇게 좋은 음식인데도 불구하고 꼭 애기 낳을 때만 왜 먹느냐 이게요. 저 지방에 어떤 분이 그래요. 미역국을 먹는 게 좋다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애기도 안 낳는데요. 애기 낳을 때만 먹는 것으로 인식하고 있는 것 같아요. 미역국은 그때 먹는 게 아니고 좌우측 혈압 차이가 있거나 동맥경화, 즉 뇌졸중, 그죠? 이 동맥경화 있으면 뇌졸중, 뇌경색, 이 뇌출혈, 그 다음에 심장질환 있는 부정맥, 이런 것들이 자원 심혈관 질환에 문제가 생긴 분들은 이런 음식을 통해서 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한다면 아주 질병을 예방하고 치유할 수 있는 효과를 톡톡히 이렇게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 장수식 중에 가장 으뜸이 되지 않나 이렇게 정리 말씀을 해드릴 수 있는 겁니다. 이해하셨습니까? 네. 왜냐하면 신장 기능을 보강하고 혈압에 관련된 것을 조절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 혈압 강화 작용이라고 아까 강조해드린 이유가 바로 이 모든 병은 혈액순환에서 오기 때문에 또 늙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모든 병은 혈액순환 장애에서 발생하는 이만큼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는 혈압을 낮추라. 그 혈압을 낮춘 음식 중에 비교적 으뜸이고 한 음식이 바로 미역국이다. 이렇게 정리 말씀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이해가 있습니까? 미역국 자주 드시고 건강하게 2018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